원리합계 매월 초에 일정 금액을 A1씩 적립하였을 때 2년 후에 적립총액과 13만 원씩 적립했을 때 3년 후, 야, 씨. 자, 적립총액이 서로 같다고 한다. 자, 주는 문제 끝났지? 느낌 들지? 주는 문제 딱 두 문제로 끝났습니다. 휘경은 주는 문제 단 한 문제도 없어요. 알고 있어요? 지금부터 진짜야. 핸드폰 뺏어버린다.
네.
쳐다봐요. 야, 어려운 문제 되자마자 지금 안 보면 어떡해. 풀었어?
알아요, 다.
알아?
네.
풀었냐고.
아, 안다고.
답은 나도 알아. 답은 나도 알아요. 봅시다. 얘들아, 매월 초 A1씩 2년 넣으면 적립을 내가 몇 번 해야 돼?
몰라요.
12번. 아, 13번. 아니, 13번?
2년 했는데?
아니구나. 25번?
그러니까 2년이면 24번인 거예요. 그렇죠? 1월 초, 2월 초, 3월 초, 4월 초, 12월 초.
말이면은 두 번 하겠네요.
그렇죠? 맞아요?
네, 말이면.
3년 하면 36번을 적립하게 되죠.
아, 네.
맞아요? 자, 그렇게 적립을 했을 때 요때 2년 후에 적립총액과 13만 원씩 넣었을 때의 3년 후에 적립총액이 서로 같다. 내가 두 개를 식으로 적어보면 되는데 봐봐. 일단은 이 위에 케이스를 내가 먼저 적을게요. 1초, 2초, 3초 맞아요?
네. 네.
땡땡땡. 이거 몇 초까지?
12, 4.
24초까지. 왜? 마지막이 24 말까지 지금 갈 거 아니야. 이게 딱 2년이죠.
네.
그러니까 1월 초부터 24개월 말까지가 정확히 2년이에요. 이해됩니까? 그럼 내가 돈을 어떻게 넣냐면 여기에서 A를 넣고 여기도 A를 넣고 여기도 A를 계속 넣었어요. 매월 초에. 그러면 얘들이 이자가 붙으면서 또 성숙이 되죠. 아니, 성숙이 아니라 뭐라고 불러야 돼? <laughs> 숙성이 되죠. 그러면 매달 이자가 어떻게 붙어? 1%가 붙는다고 써있지. 어디 써있니?
써 있어요.
월이율이 1%다 써있죠. 그리고 1. 그냥 월이율이 1%면 매월 1.01을 곱하게 되는 거 맞아? 네, 여러 번 설명했지.
네.
그럼 내가 얘를 아까 항상 그랬던 것처럼 공비 R로 놓읍시다. 그러면 얘가 1개월 후에 AR이 될 거고 AR 제곱이 될 거예요. 그럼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가 하나씩 작으니까 얘가 AR에 23이 될 거고, 그죠?
마이너스 네.
얘보다 하나 작을 테니까 얘는 한 개월이 더 가니까 AR에 24가 될 겁니다. 그쵸? 그럼 그런 놈들이 쫙 그 밑에 놈은 AR에 23이 될 거고 쫙 적으면 마지막에 A란 놈도 얘가 AR 1개월이 성숙이 된다고, 숙성이.
AR.
그러면 내가 24개월 말에 이 총합을 구하면 되겠죠?
네.
이거 등비수열이지? 그러면 초항이 AR이고 공비가 얼마예요? R이지요?
네.
식으로 씁니다. 자, 초항 AR 곱하기 공비가 R이니까 R-1에 항수 몇 개예요? 24개잖아. 24번 넣었으니까. 이렇게 식을 적었습니다.
내가 뭐 한 거야? 요 적립총액을 구했어요. 이 앞에까지 적립총액을. 그럼 그 다음 놈은 분명히 이렇게 적힐 거야. 얘랑 그림은 똑같은데 뭐가 바뀌겠냐? 여기가 지금 36으로 바뀌겠죠? 여기가 36으로 바뀌고 여기는 뭐 35로 바뀌면서 여기가 36으로 바뀌고 여기는 35로 바뀌어요. 나머지는 똑같겠죠? 아, 또 뭐가 바뀌어? A 대신에 뭐? 13으로 바뀌겠지. 맞아요? 그러면 얘가 13R, 13R제곱, 13R3승, 즉 초항이 13R이 초항이 될 거고요. 이거 좀 공간을 만듭시다. 지우고. 좀 글씨가 좀 못 알아보겠네. 13R 이 초항이 될 거고요. 공비는 똑같이 R이에요. 매월. 단 얘는 몇 번 넣었어? 몇 번 넣었어? 30? 35냐 6이냐? 36번 넣었죠? 3년이 넣었으니까 36이 될 거고 식이 이렇게 적힐 거예요. 맞아? 그럼 이렇게 두 개씩을 내가 적을 수 있는지를 지금 문제에서 물은 겁니다. 그러면 같대요.
이게 같대요.
같으니까 등호로 딱 놓을 수 있고 약분을 실컷 할 수 있죠. 얘도 약분, 약분. 그리고 아래 지금 24승이랑 36승이 둘 다 지금 나와 있죠? 그대로 대입합니다. 그대로 대입하면 얘가 0.26이 되고요. 얘는 0.41이 되겠네.
1.4, 아, 이거 맞네요.
그쵸? 그럼 내가 그냥 100을 곱해서 이렇게 적을게요. 26A는 13 곱하기 41. 이렇게 쓰면 안 돼?
1.42인데.
4, 2니? 미안해. 4, 2죠. 내가 얘를 그냥 26으로 보고 얘를 그냥 42로 봤어요. 양변에 100을 곱해서 생각하면 되잖아.
네.
헐. 그럼 이 식 인정되죠?
네?
됐지? 양변, 야, 그럼 얘가 약분되면서 얘 2 되죠? 2로 또 나누면 얘가 뭐 돼요? 21 되죠? 따라서 A가 얼마? 21이다 라는 겁니다.
네.
정답 21만 원.
Oh, shit.
5번.
왜 4번 건너뛰어요?
3번 푼 건데 지금.
아.
답이 5번이라고. 넘어가도 됩니까?
네.